자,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 의견 하나 좀 물어보고 싶은데, 제가 여론조사 통계를 보니까 이 청년들이 아, 임대주택에 살아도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비중이 좀 늘었다고 하더라고요. 조금, 아주 조금. 이전에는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아요. 내가 확률은 낮아도 반드시 내가 당첨돼서 내가 집을 마련해야 되겠다. 비싸더라도. 이 생각을 전에는 많이 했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임대주택 짓는다 그러면 전부 저항을 했거든요. 제가 성남시장을 할 때부터 저는 공공주택의 품질을 높이고 공공주택의 비중을 늘려야 된다. 그리고 공동주택도 면적도 또 주택의 질도 위치도 좀, 사실 위치를 제일 역사 근처에다 제일 좋은 데다 잡아야 되잖아요. 그죠? 요 주택실장도 토지주택실장도 오셨지만 앞으로는 방향을 그렇게 바꿀 건데, 그 이전에는 임대주택을 하면 꼭 저 산 구석대기 제일 싼 지역, 제일 험한 데다가 몰아지어 가지고 그걸 혐오 지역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역사 근처 이런 데는 임대가 아니라 전부 다 분양을 했죠. 그러니까 뭐 집값 폭등하고 그랬는데, 사람들이 이제 거길 다 당첨이 되면 이제 돈을 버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확률은 낮아도 분양을 늘리자. 그러나 이제는 좀 그렇게 하지 말고 임대를 좀 충분히 공급해서 거기 살다가 돈을 벌든지 여유가 생기면 민간주택을 내가 매입해서 나갈 수 있게 해도 되겠다. 이 둘 중에 오늘 제가 선택 많이 하는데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. 예. 나이 45세 넘으신 분들은 손 들지 말고, 45세 미만만 의견 한번 물어볼게요. 임대를 좀 늘리자. 차라리 내가 내 능력으로 집 살 때까지 좀 살 수 있는 공공임대 주택을, 그것도 장기간 살 수 있는 좀 품질 좋은 이런 거 좀 늘리자. 공공부문에서 분양하지 말고. 여기에 찬성하시는 분, 압도적으로 많아졌네. 그게 뭔 소리냐. 최대한 공공부문에서 택지 개발하면 분양을 해야지. 내가 분양받아야 되겠다. 분양하자. 이상한데. 이게 전에는 안 그랬거든요. 전에는 다 분양하자. 내가 확률은 낮아도 반드시 내가 <laughs> 집을 분양받아야 되기 때문에 무슨 임대냐, 좋은 자리는 무조건 분양이다 이랬는데 진짜 많이 바뀌었죠. 집값이 너무 비싸져서 그런 건가요? 그럴 수도 있죠. 토지주택실장님 참고하십시오.
하나만 아주 디테일한 건데 그러면.